안녕하십니까. 대표원장 배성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요즘에 제가 새롭게 여러분한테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자면서 건강해지자 시리즈죠. 자면서 치료하세요 시리즈를 갖다가 좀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골이 무호흡이 있으신 분들이 치료가 됐을 때 어떠한 우리가 효과를 얻을 수 있겠느냐에 대한 이론적인 얘기를 먼저 드릴 거고요. 추후에는 저희가 케이스 보고를 할 거예요. 이런 분들이 이렇게 좋았다 하는데 우선은 저희가 이론적인 걸 설명을 드리는데 오늘 두 번째 시간이죠. 자면서 살 빼세요입니다. 자면서 살이 빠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체중 조절 때문에 다이어트도 하시고 운동도 하고 많은 걸 하실 거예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건 전 찬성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효율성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을 빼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식이요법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운동이 중요하죠. 운동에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유산소 운동이 중요하다는 걸 알 겁니다. 근육 운동 좋아요. 유산소 운동 다 중요하단 말이죠. 문제는 뭐냐면 유산소 운동에 왜 유산소 운동이 중요한데 왜 코골이 무호흡이 좋아지면 무슨 근거로 살 빠지는데 도움이 되냐는 얘기를 하냐는 거죠. 자, 우리가 코골이나 무호흡이 있는 분들은 뭐가 문제냐면은 잘 때 숨 쉬는 게 끊어지거나 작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원활하게 숨을 못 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도 알지만 살 빼려면 무슨 운동이에요? 유산소 운동 기본이죠. 산소가 들어와서 우리 몸에 지방을 태워야 돼요. 지방을 태우려면 산소는 무조건 들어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코골이나 무호흡이 있는 분들은 자면서 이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가 못한 거예요. 당연하겠죠. 숨이 끊어지고 있는데. 그러면은 원활하지 않죠. 그 원활하지 않은 것 자체가 유산소 운동이 안 돼요. 자는 동안 6시간, 7시간 동안. 그럼 인생의 3분의 1 동안 효율이 너무 떨어진다는 거죠. 그게 가장 큰 이유예요. 그래서 코골이 무호흡이 치료가 잘 되는 분들은 잠을 잘 자면요, 산소 공급이 왕창 돼요. 그러면 하루에 들어오는 저녁에 들어오는 산소 공급량이 2배, 3배가 된다면 이분이 체중 조절하는데 훨씬 도움이 되는 이유가 딱 기본적인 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또 무슨 의미가 있냐면 이런 분들이 잠을 잘 자잖아요. 그러면 낮에건 밤에건 훨씬 몸이 가벼워요. 자, 여러분도 알겠지만요, 운동은요, 낮에도 하면 조금 아침 다 좋은데 대부분의 경우는 시간 나는 건 저녁 시간이잖아요. 퇴근 후에. 그럼 저녁 시간에 퇴근하려면 여러분 보세요. 힘들게 일하고 와서 막 무호흡 있는 분들은 낮에 졸아요. 운전하다 졸고. 그러다가 밤에 와서 밥 먹고 나면요, 이거 뻗어요. 이런 사람을 데리고 가서 운동장 가서 여러분 뛰어보세요. 5분도 못 뜁니다. 그런데 잠을 잘 자, 깊이 자, 코골이도 없어, 무호흡도 없어. 그러면 이분 훨씬 개운하세요.
그럼 이런 분들은 운동하는 능력이 높아져요. 전에는 운동장 가서 10분 뛰면 지치던 분들이 20분, 30분, 1시간 뛰게 된단 말이죠. 그런데 운동 자면서 피로회복은 됐고 운동도 많이 했어. 자면서 공기도 많이 들어와. 운동 효과는 더 높아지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운동을 더 재밌게 잘할 수 있게 되고, 실은 몸에 변화가 생겨야 운동도 열심히 하게 되는 거거든요. 변화가 없으면 안 하는데 자기의 변화가 그렇게 하면서 빨리빨리 느껴지면은 더 운동을 잘하게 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코골이 무호흡으로 오면은 원장님 그거 살 빼면은 그거 좋아진다면서요. 아니 맞죠. 다는 아니지만 코부터 목 아래쪽에 있는데 특히 이쪽 부분이 목살 있는 데가 살이 빠지면 혀와 목살이 빠지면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그런 거예요. 아, 치료가 이렇게 뭐 복잡하고 이러면 저는 그냥 살 빼서 올래요. 빼실 수 있으면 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먼저 그러고 오시면 됩니다. 문제는 안 빠집니다. 안 빠진다는 거는 효율이 너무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이 나 똑같이 한두 시간 운동해서는 이 살은 안 빠진다. 이유는 뭐예요? 첫 번째, 아까 말했지만 자면서 유산소 운동 너무 안 되신다. 두 번째, 피로감이 계속 쌓이니까 운동 잘 하지 못하게 될 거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는, 마지막 문제는요, 각종 성인병과 연관된 건데 잠을 깊이 못 자고 자꾸 선잠 자고 무호흡 발생하게 하면요, 심장이 막 벌렁벌렁 뛴다는 건 제가 항상 누차 강조하는 건데, 그러면서 이분들은 깊이 못 자면 스트레스가 안 풀리기도 쌓이게 돼요. 그렇게 되면 그런 것들에 의해서 스트레스가 쌓이고 이렇게 되면은 몸에서 안 좋은 물질로 쌓이게 되죠. 그럼 그런 것들이 우리의 각종 비만의 성인병의 원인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권하고 싶은 건 잠 잘 자면 살 빠지니까 운동도 하지 말고 식이요법도 하지 말고 잠만 잘 자세요라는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낮 시간 동안 여러분의 인생의 3분의 1 낮 시간 동안의 생활을 잘 하시고 운동, 식이요법 잘 하시고 나머지 3분의 1을 버려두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 3분의 1을 잘 근본을 잡아놓으면 여러분들이 낮 시간 동안 3분의 2 동안 관리하는데 훨씬 편하실 거고, 이렇게 24시간 관리 잘 되신 분들이 결국 체중 조절이나 건강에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얘기를 오늘 좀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무시면서 편하게 살 빼는 방법 제가 알려드립니다. 뭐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한번 믿어보고 치료 한번 잘 받아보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